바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갈라디아 교회 유대주의자들에게는 바울이 유대율법을 내던진 바리새인이었다. 그는 예수를 구약에서 약속된 메시아로 보았다. 그리고 그의 오심과 더불어 율법이 효능을 잃었다고 주장함으로써 그 내적 의미를 오도시킨 자이다. 그들의 눈에는 바울이야말로 구약 종교의 근간을 교란시키는 자가당착의 장본인이었다. 바울은 크리스찬들이 아무 법이 없이도 살 수 있다고 가르치기 때문에 이방인 교회의 불가불 도덕적 무질서를 자초시킬 것으로 내다보았다. 한편 상당수의 이방인 크리스찬이 보는 바울은 아직도 유대인의 냄새가 짙은 자이다. 그는 개방적인 유대인이었을런지 모르지만 역시 유대민족의 특징인 천성적인 편견들을 벗어버릴 수는 없는 자이다. 설사 자신은 율법 조문에 매인 순종에서 해방되었다고 주장하지만 그의 행위는 자기 신조와 일치되지 않는 듯한 사례가 왕왕 있었다. 그렇지 않다면 일부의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이 준 메시지의 실천이라고 믿는 도덕 및 영적 자유를 만끽할 일에 왜 그리 큰 반발을 바울이 보였겠는가? 반면 바울은 자신의 위치에 대해 이 두 개의 극단 사이에서 그 중간 지점쯤 위치해 있다고 보았다. 그는 분명 당당한 베냐민 지파 출신이며 바리새인으로서 최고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을 잠시도 잊은 적이 없었다. 바울은 이방인에게 특별히 보냄을 받은 사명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없다는 굳은 신념이 있었음에도 자신은 역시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긍지로 여겼다. 바울의 개종, 로마서 9장에서 11장. 이러한 바울의 긍지는 그의 개종 기사를 한 걸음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좋은 실마리가 된다. 모범적인 유대인으로서 그는 유대주의의 중심 사상은 율법의 순종이었다고 정확히 보았다. 만약 유대인으로서 품위를 지키고 자신의 궁극적인 구원에 이르려면 유대율법, 토라를 온전히 준수해야 했다. 로마서 7장에서 우리는 바울이 개인적으로 겪어야 했던 투쟁에 관한 솔직 담백한 진술을 읽을 수 있다. 그는 율법을 엄수하려고 노력하지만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율법이 자신을 구할 수 없다는 사실로 절망에 빠지게 되었다. 바울은 율법의 순종이 성취 불가능임을 알고 유대주의에 대한 자신의 열성과 긍지를 다른 방법으로 표현해 보려고 하였다.
그래서 율법의 최대 원수들이라고 간주되는 크리스찬들을 핍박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회심하면서 바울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보았다. 그는 자신이 지금까지 의지해왔던 율법과 다른 모든 것들은 새로 발견한 주님과 새 주인의 비교가 되지 않는 무가치한 것들임을 자각하였다. 자신의 구원을 유대인으로서의 특권이나 도덕적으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은 바울의 관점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이제 그의 사명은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이루어진 구속을 선포하는 일이었다. 이 메시지를 나누어 가질 자들은 유대인으로서 형편없이 멸시했던 이방인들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형제와 자매들이 된 자들이었다. 또 유대인들의 불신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경륜 속에 유대인들의 자리가 있다고 계속 확신하였다. 오늘의 바울. 현대 사상가들은 바울에 대해 흔히 다르게 평가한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종교적 분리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생소하고 그리 중요하지도 않다. 그러므로 학자들이 바울의 생애와 가르침을 훨씬 이탈된 관점에서 보게 되는 것은 오히려 당연하다고 하겠다. 한때 바울은 예수의 단순하고 실제적인 종교를 모호하고 복잡한 신학체계로 탈바꿈시킨 이론적 신학자로 보는 경향이 유행하였다. 그러나 그것은 그릇된 평가였다. 예수는 단순한 도덕 교사만은 아니었다. 바울의 신학은 철학적인 체계가 아니다. 그의 신학은 자신의 크리스찬 경험을 통해 구성된 체험적 신앙이었다. 그래서 만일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유대주의자들을 반대하지 않았더라면 크리스찬과 구약 율법 사이의 관계를 설명한 갈라디아서를 우리는 갖지 못하였을 것이다. 또 고린도의 당파들이 없었더라면 고린도 전후서의 중요한 가르침도 못 받았을 것이다. 바울이 또한 그런 논쟁에 당면한 적이 없었더라면 로마서가 그런 식으로 쓰여지지는 않았을 것이다. 바울의 신학은 서재에서 분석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날마다의 현실 속에서 경험되어야 할 삶의 방식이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고린도후서 12장 2절, 갈라디아서 3장 28절.
그럼 바울 신학의 핵심은 무엇일까? 바울의 최대 관심은 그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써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고 예수가 가져다 준 새 생명을 나누게 된다. 인간이 죄에 대해 죽고 신생의 부활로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가능하다. 바울에게 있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란 신학적 이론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이 직접 체득한 것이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던 순간부터 바울은 자신의 삶이 전에는 멸시했던 이 새 주님에 의해 지배되고 인도되며 지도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바울이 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은 윤리나 교리의 체계가 아닌 새 생명이었다. 이 생명은 죄를 이기고 새로운 교제관계를 창조하여 모든 사회적 영적 장벽들을 허물어 버렸다. 바로 이 점에 있어 바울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크다. 바울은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주님과 구주로서 자신의 삶을 지도하도록 허용함으로써 율법적인 종교에서는 찾을 수 없던 만족과 화평을 발견하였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인간이 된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래서 비로소 자기 존재의 궁극적인 내면 문제를 해결하고 처음으로 인생의 참 의미를 인식하기 시작하였다. 이 의미의 하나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자기와 교제를 갖도록 하였다는 데 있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사람들을 갈라놓은 일체의 장벽들이 제거될 수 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이 분리의 벽들은 성별, 인종 혹은 문화적, 사회적 배경을 불문하고 모두 없앨 수 있었다. 그리스도와 갖는 각 교인의 관계는 내적이거나 영적인 것만은 아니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사이에 진실되고 실질적인 교제가 되는 새로운 자유를 자연스럽게 이룩해 나가는 교우와의 관계가 있었다. 죄로부터의 자유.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하신 결과로 바울은 모든 인간 문제 중에서 가장 보편적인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다. 바울은 자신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볼 때 대부분의 우리들처럼 자기가 목표로 했던 인물이 아님을 인식하였다.
또한 그는 경험으로 보아 계속적인 자아 반성을 한다고 해서 죄의식이 결코 해소되지는 않는다는 것도 알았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자기를 위해 하신 일을 통해 죄로부터 구속되었고 삶의 새로운 목표가 세워져 인생은 살 가치가 있다는 적극적인 가치관이 성립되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사도 바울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여 있는 사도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찬양하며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